지도를 보면은 예루살렘의 모습이에요. 이 배경이 되는 곳은 여러분 지도에 보시면 지도가 그리 작은데 혹시 보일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여러분이 보시는 오른쪽 편에 네모가 보입니까? 예, 네모 보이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강으로 이렇게 잘려 있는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바로 그리고 그 밑에 7번이 있는데 아마 숫자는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 안에 하얀 사각형이 보이나요? 네모 안에 사각형이 보이는데 바로 그곳이 성전입니다. 성전이 있는 곳인데 바로 지금 마우스가 지금 지나가고 있죠. 그 성전 끝에 열려 있는 곳이 번호가 있는 곳 멈춰보세요. 거기. 아니, 조금 더 돌려봐요. 아니, 더 돌려봐요. 이렇게 그 안에 성전을 한번 돌려보세요. 조금 내려보세요. 고기. 여기가 미문이에요. 미문. 여기가 이제 소위 아름다운 문이라 그래서 미문이에요. 여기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요즘에는 앉은뱅이라는 말을 안 쓰는데, 다리 장애를 가진 분이죠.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런 장애 가진 이가, 장애인 한 분이 베드로와 요한 이렇게 지나가다가 만나고 기도함으로 고쳤던 장소가 이곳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는데 바로 그 미문에서 마우스로 한번 오른쪽을 더 좀 지나가 봐 주세요. 미문에서 바로 그 사이, 그 성전과 그 담장 사이 조금 더 오른쪽으로 거기입니다. 바로 그 지역이 우아래로 좀 마우스로 옮겨 보세요. 연습을 안 했더니 조금 어색한데 여기가 솔로몬의 행각입니다. 행각이라는 것은 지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거기 사람들이 가득 찼는데 행각에 베드로가 올라가 설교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고침받은 줄 아십니까? 우리가 고친 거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치신 거예요. 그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랬더니 그날 막 놀라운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 듣고 막 이렇게 웅성웅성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며 제사장 무리들이 긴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 찾아와 봤어요. 여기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와서 보니까 행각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 있고 거기서 베드로가, 아니 저 사람은 학문이 없는, 공부하지 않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설교를 잘하지? 깜짝 놀라게 돼요. 그리고는 이 사람들이 이 베드로를 책망하게 됩니다. 전하지 마라.
자, 한번 다시 지도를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지도에 왼쪽으로 더 이렇게 이동합니다. 가야바의 집 쪽으로 더 내려오세요. 더 쭉 더 밑으로. 예, 거기가 이제 가야바의 집입니다. 그리고 가야바의 집에서 거기서 조금 더 내려와 봐 주세요. 예. 거기가 바로 이곳이 마가의 다락방이에요. 현대에도 이곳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가야바의 집 근처에 조금 이제 올라가면은 이렇게 타원형의 공간이 있는데 지금 이 지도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가야바의 집과 성전의 약 중간 지점에 산헤드린 공회가 모이는 장소가 있어요. 이곳에서 갑자기 이제 파송되어서 장로들과 제사장들이 와서 공격을 한 거예요. 너희는 다시 전하지 마라. 자, 그리고 협박을 받은 다음에 사도들이 이제 솔로몬 행각에서 아까 마가의 다락방으로 모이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오늘 본문 이제 말씀을 보십니다. 23절을 한번 보십시오. 지도는 그냥 놔두고 바꾸지 말고 놔두세요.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들에게 가서 어디에 갔다고 그랬어요? 어디로 갔어요? 아니, 동료들에게 갔는데 그 동료들이 지금 어디에 있다고요? 지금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어요. 거기가 성령 받은 장소였기 때문에 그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중이에요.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랬어요. 제사장이나 장로들이 칭찬하는 말을 했습니까? 축복하는 말을 했습니까? 아니면은 격려하는 말을 했습니까? 그게 아니고 협박을 했습니다. 다시는 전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렇게 협박을 했다는 말을 그대로 고했어요. 그리고 나서 24절을 또 보십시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일심으로, 옛날 성경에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묵상기도입니까? 침묵기도입니까? 통성기도입니까? 통성기도입니다. 제가 질문하는 것은 답은 항상 끝에 있으니까 뭐 고민할 필요 없어요. 맨 마지막에 말하는 걸 정답으로 얘기하시면 돼요. 침묵기도였습니까? 묵상기도였습니까? 통성기도였습니까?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 전능하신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주, 또 주의 종 우리 조상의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시편 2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겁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허사, 헛된 그런 계획을 꾸미는가, 경영하는가, 이런 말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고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나이다.
이미 다윗이 시편에서 증언한 내용을 오늘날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그런 성도들이 말씀을 읽어가며 누군가 한 사람이 읽었겠죠. 그 말씀을 읽어가면서 거기서 집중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렸다. 그러면 여기 지도에서 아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위쪽으로 올라가 보십시오. 그대로 올라가면 바로 이곳이 헤롯의 궁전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 헤롯과 그리고 가야바 대제사장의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과 가야바의 집 중간에 있는 산헤드린 공에 모인 사람들이 허사를 꾸민다는 거예요. 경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적한다라고 지금 고발하고 있어요. 자, 29절 보시면요. 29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십시오. 지금도 저들이 위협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살펴주십시오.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십시오. 자, 같이 기도했지만은 기도 제목은 일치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위협하는 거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그런 위협 속에서도 담대히 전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30절에 보시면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며 그랬어요. 자, 여러분 금방 미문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40년 동안에 걷지 못한 사람이 고침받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소동이 벌어졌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라고 협박도 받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하나님, 병든 이들이 고침받게 해주세요. 치유사역이 중단이 아니라 위협할지라도 계속 이어지게 해주세요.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참 놀랍습니다. 누가 가르치지도 않아요. 어떤 신학적인 지침이 있는 것이나 총회에 무슨 뭐 가르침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베드로가 그렇다고 해서 자, 여러분 모입시다. 우리가 한번 계획을 세웁시다. 이렇게 위협하는데 우리는 이거 할까요 말까요 라고 의논도 하지 않았어요. 저들은 무작정 기도하는데 어쩌면 그 기도가 꼭 필요한 기도지요. 일치된 기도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알리고 나서 보고를 듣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금년에 하반기에 우리에게 평화교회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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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역할 겁니다. 제가 보고하면은 그 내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리 강단에서 목사가 혼자 비전을 선포해도 성도들이 기도해 주지 않으면 힘을 잃어요. 동력을 잃어요.
지혜로운 장로님들, 지혜로운 부교역자분들, 그리고 기도사역자 여러분들, 그리고 지혜로운 권사님들, 지혜로운 우리 청년들은 담임 목사가 비전을 선포할 때 이 가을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되기 원한다고 할 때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보고를 듣고 기도하자. 내 마음대로 기도하지 않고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24절에 이미 우리가 강조했습니다만 어떤 마음으로요? 어떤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했어요. 저분은 저렇게 기도하고 저분은 저기, 장소가 다른 게 아니에요. 장소는 달라도 돼요. 또 뭐 어투가 달라도 돼요. 또 기도는 서서 하고 엎드려서 하고 무릎 꿇고 하고 아니면 시간이 달라도 돼요. 그러나 기도의 내용은 한 마음이죠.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리를 높여서 기도했다. 이것은 열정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인용해서 기도하지요. 시편 2편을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 제목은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위협합니다. 지켜주십시오. 그래도 종들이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치유 사역이, 표적이 계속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어때요? 아주 역동적인 교회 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동적인 사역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평화교회 가을 사역, 좀 더 역동적이고 움직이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방배동에 가면은요, 두 교회가 있어요. 하나는 종로에서 청계천이 개발되고 종로가 이제 자꾸만 이제 슬럼화되고 나서 사람들이 떠나니까 방배동에 땅을 사가지고 이사 온 교회예요. 한 교회는 거기서부터 새 빵에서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출발했어요. 우리 교회에서 예전 50년사를 보니까 후원을 했던 교회예요. 이 교회 두 곳이 있는데 한 교회는 조용합니다. 주일날만 차들이 확 왔다가 빠지고 나면 철문이 꽝 닫히고 지하 주차장으로 차가 못 들어가도록 섰다가 내려와 있고, 그리고 일주일 내내 조용한 교회예요. 근데 길 건너 있는 우리 교단 이 교회는 작게 시작했어요. 하지만 일주일 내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들이 북적북적북적북적 모입니다. 동네에 여러 어른들이 이곳에 옵니다. 그리고 뭐 무슨 문화교실이며 교양교실이며 노인교실이며 이런 이런 저런 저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합니다. 일주일 내내 바쁩니다. 식당이 막 분주해요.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해요. 제가 그 지역을 이렇게 지나가면서 두 교회를 생각해 봅니다. 멋있게는 종로에서 이사 온 교회가 벽돌로 잘 지어놨어요. 건물은 멋져요. 이수근 옛날 건축자가 설계한 아주 유명한 건축물이에요. 하지만 교회는 예배당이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 예배하는 곳이 아닙니다. 저는 조금 초라해 보이고 촌스러워 보여도 매일마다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모임 갖고 왔다 갔다 하는 우리 교단 이 교회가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조용한 교회요? 천만에요. 시끄러운 교회가 되어야 돼요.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는 교회요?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식당과 교회는요, 문이 항상 열려 있어야 합니다. 상점, 식당 말이죠. 식당에 늘 문이 닫혀 있어요. 그러면 손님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늘 문이 열려 있어요. 문 닫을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교회가 항상 문이 닫혀 있는 교회가 있고 열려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보안도 있고 또 이런저런 공원에 앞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안전도 우리가 고려하지만은 우리 교회 영적으로 열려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31절을 한번 보십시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라 그랬어요. 빌기를, 이거 바로 기도사역이죠. 기도사역입니다. 금년 가을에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사역입니다. 그리고 어느 교회든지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교회도 삽니다. 기도가 죽은 교회는 교회도 죽습니다. 역으로 성도들도 축소하면 맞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는 살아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죽는 성도, 죽는 교회를 다니시겠어요? 살아있는 성도, 살아있는 교회에 다니시겠어요? 저는 제가 담임하는 교회가 아니라 내가 출석하는 교회랄지라도 이왕이면은 살아있는 교회에 출석하고 내가 그런 교회 나간다는 것이 나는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런 교회이기를 소원합니다. 빌기를 다함에 기도 사역입니다. 금년 가을에 기도를 더 많이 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 모인 곳이 진동하더라 그래요. 움직였어요. 흔들렸어요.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흔들리셔야 돼요. 우리 대표기도 하영자매 기도했는데 마음의 흔들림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손을 이렇게 손뼉 치면서 찬양을 불렀는데 찬양에 흔들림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축복 기도해 주셨고 우리 교구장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셨는데 우리 교구장님들 마음이 흔들리시기 바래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진동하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진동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뭐 기도하다가 둥둥둥둥 뜨는 그런 진동이 아니죠. 영적인 진동이요, 가슴의 진동이요, 심령의 진동입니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요 그냥 맹숭맹숭 교회 다니는지 몰라요. 그래서는 안 되겠죠. 교회 올 때마다 마음이 움직이고 흔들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마음이 깨어지는 진동의 역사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가을에 이러한 능력의 역사를 우리가 같이 감당하기를 원해요. 세 번째는요, 무리가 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이 충만하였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요 두 가지 체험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중생의 체험이 필요해요. 누구나 다 중생해야 합니다. 중생은 믿음 플러스 회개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예수님 받아들이고 회개할 때 그는 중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목욕탕을 안 간 지 꽤 오래됐습니다. 요즘 집에서들 다 목욕들 하죠. 어때요? 여러분들은 목욕탕 가시죠? 네, 근데 이제 이런저런 뭐 사정으로 집에 요즘에는 목욕탕들 잘 안 가죠. 그러니까 서울 시내도 목욕탕들이 이제 몇 군데 안 남았습니다. 다 이제 아마 박물관처럼 역사의 사진으로만 남을 전망이죠. 그런데 예전에 목욕탕 갔던 경험이 있습니까? 그런데 목욕탕 가면은 싫어요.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형들이 때를 벗겨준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어 그러면서 막 밀잖아요. 그러면 아프다고 막, 그리고 몸을 비틀고, 그 다음에 물이 미지근합니까? 뜨겁습니까? 예? 아이들한테는 뜨겁습니다. 어른들은 시원하다 그러는데 그거 믿고 시원한 줄 알고 풍덩 들어갔다가 뜨거워 죽습니다. 그죠? 뜨거우니까 잘 안 들어가려고 하고, 그리고 형들은 오래 있으라고 막 머리를 짓누르지만은 어린아이들은, 저랑 우리 동생 같은 이들은 그냥 튀어나오죠. 여기 오래 있으면 오징어가 익어버린다 하는 식으로 그냥 막 이렇게 튀어나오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목욕탕 가는 것이 싹 그렇게 즐거운 그런 추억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욕탕을 갔다 나오면 그렇게 깨끗하고 상쾌하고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가기는 싫었지만 다녀오고 나면 마음이, 몸이 깨끗해진 느낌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성도들이요, 중생의 경험이 없다는 것은 여전히 죄의 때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의 때는 벗어버려야 합니다. 벗겨야지요. 그래서 믿음으로 예수님 받아들이고 회개할 때 중생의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도 체험하셔야 돼요. 두 번째 체험은 성결의 체험입니다. 성결 체험은 다른 말로 성령의 체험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지금 성령이 충만했다 그랬어요. 밖에서는 핍박하고 밖에서는 예수 이름으로 전하지 마라, 말하지 말라 이렇게 반대할지라도 이들은 모여서 일심으로 한마음 되어 기도했더니 성령이 충만히 임하였다.
교회 사역은요, 돈으로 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컴퓨터나 펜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교회 사역은 성령으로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요, 계획을 많이 갖고 있어도 성령님이 역사하자면 맹탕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 역사 보십시오. 그리고 한국교회 지역에 성장하거나 성공한 교회들 보십시오. 어디 미국에서 학위 받았다고 그 목사님이 목회를 잘하던가요? 대학에 막 여기저기 강의 나가고 세미나 나가고 텔레비전에 신문에 얼굴 비친다고 목회를 잘하던가요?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전혀 공부하지 않은 분들 가운데, 전혀 배우지 않은 분들 가운데도 이분들이 목회를 참 크게 큰 교회로 성장시킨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다가 이제 2세 목사들을 좀 공부한 사람들, 좀 이렇게 재주 있는 사람들 불러오지만은 그렇다고 예전처럼 예전의 영화 더 잘 되는 교회는 별로 없어요. 대부분이 중간에 삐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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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교회, 뭐 서울교회, 지금 또 지구촌 교회, 온누리 교회, 예전만 같지 못해요. 점점 점점 교회들이 약해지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옛날에는요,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기도는 했습니다. 옛날에는 학위는 없어도 기도학교에 열심히 들어가서 기도굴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가방은 많이 들고 다니지 모르지만은 기도를 하지 않거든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아요. 그냥 지식으로 충만하고 경험으로 충만할지 몰라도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니까 교회가 힘을 잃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금년에 우리 교회는 성령 사역을 일으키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교회 와서 중생도 체험하고 성령도 체험해서 성결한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거든요. 전하니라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전도예요. 또 하나는 설교인데, 저는 전도와 설교가 같이 가야 된다고 믿어요. 전도만 무진장 전도만 한다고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만히 설교만 잘한다고 그래서 성장하지 않아요. 여기 전할 때는 두 가지가 같이 와야 돼요. 전도도 열심히 하고 설교도 열심히 전파할 때에 그때의 교회는 힘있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요, 지지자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화목의 요소는 커지고 갈등의 요소는 줄어드는 것입니다. 지지자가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은 거꾸로 됐습니다. 지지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든 목사님을 청빙할 때 교인들이 투표하지만 옛날처럼 90%가 나왔다, 뭐 최소한 80%는 나오겠지. 천만의 말씀. 겨우 턱걸이로 70%가 돼요. 겨우 턱걸이로 70 몇 프로 이래가지고 목사님을 청빙한다고. 지지자가 없어요. 옛날 같지 않아요. 그런데 적어도 이 자리에 모인 성도 여러분들이 기도의 지지자 되고 재정의 후원자 되어서 지지하신다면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전도와 말씀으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1월 18일이 추수감사절인데 다른 것보다 여러분 전도합시다. 여러분들부터 한 사람씩 데려오십시오. 그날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아마 알 겁니다. 아, 영향력 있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주변에 우리 교회 초청해서 우리 갑시다. 따라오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사신 거예요. 근데 아무리 큰 소리 쳐도요, 그날 여러분 혼자 오는 분들 보면 여러분들은 제대로 살았다 할 수 없어요. 내가 만약에 정말 잘 살았다면 한 사람 정도는 데려올 수 있잖아요. 그죠? 세상에 친구 얼마나 많은데 한 명 못 데려오겠어요? 가족 한 사람 못 데려오겠어요? 우리 이런데 왜 저 목사님이 저렇게 심하게 얘기할까 그러지 말고요. 우리 각성하셔야 돼요. 설교 아무리 잘해도 전도하지 않으면은 교회 성장 안 돼. 전도 아무리 잘해도 설교 빠지면은 성장 안 돼. 그날만 왔다가 갈 뿐이지. 아이고, 저 교회는 말씀이 아주 약해. 말씀 들을 수가 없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이 지지자가 되어 주십시오. 그래서 화목의 요소는 커지고 갈등의 요소는 줄어든다. 갈등이 없을 수는 없어요. 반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화목의 요소, 즉 함께하는 화합의 요소는 커지고, 그리고 갈등 없을 수 없지만 갈등은 줄어든다면 그 교회는 모범적인 교회가 될 줄로 압니다. 우리 교회의 가을, 자, 기도하는 비일기를 다음에 기도하는 사역이죠. 진동하더니 움직이는 역동적인 사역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 사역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담대히 전하더라. 전도 사역입니다. 멋지죠? 우리 가을에 이렇게 열심히 사역한 다음에 성탄절쯤에는 가득 차서 하나님께 찬송 드리고 영광 돌리는 가을 사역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합심기도 한번 드릴 건데요. 오전에 주보에 이렇게 혹시